두뇌 건강을 위한 뇌튼튼 퀴즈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문제는 총 6문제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아래에 주어진 단어 방향을 보시고 위아래 양쪽 대각선으로 이어진 세 글자 이상의 단어를 찾아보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바나나 드라마 선인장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세 글자 이상의 숨어있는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정답을 찾으셨나요? 정답은 진료소, 청국장, 결명자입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정답을 찾아볼까요? 간신배 영양섭취 호루라기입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정답 이외에 추가 단어를 찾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답을 확인합니다. 백고동 지푸라기 그리고 코끼리입니다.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지금부터는 왼쪽 오른쪽 가로 방향이 추가되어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집중해보세요. 시간이 부족하거나 어려우시면 잠시 멈추셔도 되고 뒤로 돌리셔도 됩니다.
정답을 찾아볼까요? 정답은 우선순위 심장마비 동영상입니다. 마지막 문제, 여섯 번째 문제 나갑니다. 주어진 6가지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어있는 단어 3개를 찾아보세요. 난이도 높은 마지막 문제. 조금 어려워도 두뇌 건강을 위해 끝까지 도전해보세요. 자, 이제 정답을 확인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귀뚜라미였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너무 어렵지는 않으셨나요? 오늘의 퀴즈가 좋으셨다면 구독하시고 꾸준히 풀어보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